남자가 독사에게 물렸지만 통증 완화용 진통제를 제안하자 즉시 거부했어요. 약물 의존을 끊은 뒤였기 때문이었죠. 사랑했던 사람이 임신했다는 걸 알고 책임지겠다고 말하자 그녀는 멀리 떨어져 있으라고 했어요. 남자가 상심했지만 절대 약속을 버리지 않았죠. 나중에 혼자 소방서로 가서 소방관 자리를 시험했지만 즉시 거절당했어요. 떠나려던 순간 소방서장이 멈춰 세웠는데 간단한 질문을 했죠. 왜 소방관이 되고 싶냐고요. 남자의 대답은 간단했는데 새로운 삶을 살고 싶고 무엇보다 태어날 딸에게 자랑스러운 아버지가 되고 싶다고 했죠. 마침내 서장이 기회를 주기로 결심했는데 예상대로 시작한 직후 심하게 토하기 시작했죠. 다른 팀원들이 돌아왔을 때 겨우 절반밖에 못 뛰었는데 모두가 포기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놀랍게도 마지막 순간에 나타났는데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서 서장한테 정상에서 찍은 사진을 보여줬죠. 힘든 훈련 끝에 마침내 동료들의 신뢰를 얻었어요. 돌아온 후 먼저 슈퍼마켓에 가서 아기 용품을 많이 사서 그녀의 현관에 조용히 놓아두고 즉시 떠났어요. 그 후 남자가 매일 열심히 훈련하고 몰래 그녀에게 음식을 배달했지만 먼저 연락하지는 않았죠. 어느 날 평소처럼 음식을 놓고 가려는데 조용히 떠나려던 순간 그녀가 그를 불러 세웠어요. 남자의 변화를 보고 진심으로 받아들였는데 남자한테 딸을 안아보라고 했죠. 정말 안고 싶었지만 옷이 너무 더러워서 두려웠는데 여자친구는 신경 쓰지 말라고 했어요. 마침내 딸을 안았을 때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죠. 모든 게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았을 때 소방대가 산불을 막으라는 출동 명령을 받았는데 다른 팀원들이 재빨리 방화선을 구축했고 남자는 바람 변화를 관찰하도록 배정됐죠. 남자가 전망대에 도착했을 때 바람이 갑자기 바뀌고 불이 팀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죠. 즉시 팀에 경고했지만 불의 속도를 막을 수 없었죠. 서장과 팀이 대처하기엔 이미 탈출 경로가 아무데도 없었어요. 격렬한 불 앞에서 서장의 눈이 절망으로 가득했는데 모두한테 방화 보호막을 사용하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라고 명령했죠. 그 후엔 운명에 맡길 수밖에 없었는데 현실은 무자비했어요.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열아홉 명의 동료들이 끝까지 임무를 수행하다 쓰러졌어요. 소식을 듣고 남자가 완전히 무너졌는데 자신을 탓하며 깊은 슬픔에 잠겼어요. 하지만 여전히 살아있으니 마지막 임무를 다해야 했습니다.